아! 이태! 이드라 태초 씨발! 뭐야! 태초! 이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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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군도 아니고 씨발 고스트도 아니고 이드라! 잠깐만. 잠깐만. 일단 정리는 하지 말고 일단 자. <laughs> 히드라가 나왔어요. 태초 중에 또. 야, 근데 히드라 태초 하나만으로 빡세다 그랬나? 뭐 신화든 전설이든 좀 나와야 되지. 고대 은근 많아. 고대 은근 많아. 거의 레어급으로 많아. 얘 잡을 수 있지? 혹시 모르니까 10업해. 여유 있고요. 건실하게. 히드라는 건실하게. 11시. 자, 10업 했으니까. 아니 씨발. 물량이 중요해. 하나 나온 거야? 개새끼야. 아니. 자. 나올 거야. 몰아서 나올 거야. 몰아서 나올 거야. 52억까지 해야 된다고? 물량도 존나 뽑고 52억이면 어떻게. 야! 아, 이 고스트만.
측정 중이니까 나만 믿어라.
이게 말이 되나? 아, 씨발, 히드라 하나 나왔어, 일반. 신화 주려고 그러나? 전설이나? 아, 제발, 제발. 크게 주려나 봐. 오케이, 히드라 3마리. 야, 파풀까지 랩, 몇 업 해야 돼?
성태야, 어제처럼 물량 채우려다 타이밍 놓치면 안 된다잉.
파풀까지 58, 25업? 아직 여유 있어. 일단 물량 뽑자. 자, 15연차 갑니다. 아, 히드라 유물 일반 3개. 뭐야, 씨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락다운이냐? 아, 오케이. 반값. 오케이, 반값.
물량 물론 중요하지 근데 업 모자르면 그냥 인형이고 뭐고 없으니까 안전하게 찍어둬 제발.
오케이, 에픽 좋구요.
와 진짜 씨발 고전 씨발 종류별로 다 쳐나오네.
히드라는 진짜 업 중요해. 업이 먼저야. 업은 항상 제발 안전하게 그래야 뭐라도 더 뽑아준다.
야 이거 잡냐? 이거 잡지? 10업인데 잡아?
아, 지금 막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해요. 맞죠. 조금이라도 세진 거잖아요. 적이 없으면 중립 위치라도 때려봐야죠.
잡지? 파풀만 생각하면 되지? 세 번째 줄 고대. 세 번째 줄 고대. 11시에 유물. 잠깐만. 뭐야!
클각인가요?
아니, 잡는다. 아니, 잡는다.
순수 실력.
아니, 잡는다 하지 않았어?
내가 말했잖아, 안전하게 업하라고.
아니, 잡는다 하지 않았어?
레전드 크크크크크크크크.
사람 아니야 류.
아니, 파풀 전까지만 충분하다 하지 않았어?
에휴.
어?
나 태초 37라컷 처음 봐.
뭐야? 아니, 파풀 전까지 물량 뽑으면 된다 하지 않았어?
메운디는 실력 개미 맞다.